안녕하세요. 십 분 주식입니다. 아, 이번에도 구독자님 요청 주신 종목 리뷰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다섯 종목입니다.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어, 파인텍입니다. 어, 파인텍, 어, 지금 최근 흐름이 어, 굉장히 안 좋죠. 이렇게 급락이 나왔던 모습이 있고, 어, 이렇게 올라갈 때는 어, 좋은 흐름으로 분명히 올라가는 흐름이 잡혀져 있었네요. 이렇게 저점을 점점 높여지고, 그리고 올라갈 때는 요 각도도 한 번 더 꺾어 올라가면서 약간 기울기를 더 가파르게 상승하는 흐름이 있었는데, 요 추세선 지금 이십일선과 요 하단 추세선 연결한 구간 깨지는 순간 이렇게 계속 급락이 나오더라는 패턴이 지금 나왔습니다. 역시나 이렇게 이십일선이나 요 하단 추세선 이었을 때 요 구간을 강하게 이탈하는 모습이 나오면 역시나 한번 리스크 관리해주는 게 어느 정도는 맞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렇게 쭉 빠지고 있었는데, 지금 구독자님 요거를 매수 보유하고 계신지 아니 매수를 생각하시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위치에서 어 일단 빠질 만큼은 어느 정도 빠진 거는 맞습니다만 이백사십일 선 다시 한번 깼다가 복귀했는데 오늘 다시 한번 깨지는 모습은 분명히 어, 좋지 않은 모습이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아직은 어, 지금 만약 매수를 생각하신다면 완전히 때는 아닌 것 같다라고 저는 어, 생각을 합니다. 이백사십일 선 지금 깨졌기 때문에. 하지만 다음 거래일이라도 이백사십일 선 이렇게 복귀하면서 어, 올라갈 수 있는 흐름 만들 수 있는지 요 여부에 따라 달린 것 같은데, 지금 육십일 선까지 지금 대략 천삼백육십 원 요 가격대 있네요. 요 가격대 정도를 장대 양봉 들어오면서 강하게 돌파해 줘야만 요거는 다시 한번 추세를 돌려낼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요 앞에 지금 이평선 저항 라인도 많이 자리 잡고 있어서 단기 역배열 상태가 지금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요 추세를 돌려내는 거는 그렇게 생각보다는 쉽지 않을 거다, 이렇게 일단은 확인이 되는데, 알에스아이 선상 봤을 때는 지금 삼십 선, 지금 알에스아이 삼십 선을 살짝 돌파해주는 흐름은 그래도 긍정적인 부분, 요때도 삼십 선 근처에 왔을 때 역시나 한번 저점을 잡고 올라갔던 흐름, 요때도 삼십 선 부분 돌파할 때쯤에 다시 한번 저점 잡고 올라갔던 부분, 여기도 삼십 선 마찬가지 올라가는 부분, 부분 요런 패턴이 많이 나오긴 했는데 지금 요번에도 요게 반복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부분이고, 그리고 요런 알에스아이 삼십 선도 중요하지만 역시나 이평선 저항 맞고 떨어지면 오히려 더 큰 급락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평선 저항 라인 그리고 삼십 선, 알에스아이 삼십 선 요거 참고해 주시면서, 요거는 참고만 일단 해주시면서 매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지지 저항 확인하시고, 그리고 최근에 있었던 지지 가격대 역시 천백구십 원이네요. 요 가격대 이탈하면 또 크게 급락할 수 있으니까 지지 가격 저항 확인, 그리고 수급적인 측면 봤을 때는 어 그래도 단기적으로는 어 외국인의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던 부분, 저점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는 부분은 약간 긍정적일 수 있다, 이렇게는 생각이 듭니다.
어, 다음은 CMG제약입니다. 어, 한번 보면 지금 위치 상승 조정 상승 요런 파동을 거쳐가면서, 어, 움직이고 있는데 한번 지어보고 지금 이백사십일 선 구간에 다달했습니다. 그리고 오일선, 이십일선, 그리고 육십일선까지는 정배열 상태, 백이십일 선, 이십일 선, 육십일 선 중간에 끼어 있고, 그리고 저항 라인은 꽤나 명확하게 잡, 자리 잡고 있죠. 요 가격대 지금 이천삼백오십 원 가격이다. 요 가격대를 돌파하는 순간, 어, 잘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을 보일 거다라고 보입니다. 더 올라갈 때 저항 라인은 대략 요 앞에 저항 라인 그어봤을 때 이천삼백삼십 원, 그 위로는 이천오백육십 원 정도에서 저항이 있게, 있을 수 있겠구나 생각하시고, 요것도 충분히 조정을 많이 받고, 어, 정말 오랜만에 이백사십일 선을 터치하죠. 요, 요 구간에서부터 이백사십일 선 빠지고 나서부터 한번 또 이백사십일 선을 터치하는 반등이 나오지 않았는데 결국에는 저점을 일정하게 가져가고 고점이 낮아지는 상태에서 이백사십일 선 의미 있게 터치했다. 분명히 좋은 흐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역시 이천삼백오십 원 돌파 여부 보시고 만약 조정 나온다면 요번에는 요 가격대 지켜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대략 한 이천이백 원, 이천이백 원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조정 나오더라도 지지 반등 나오면서 이백사십일 선 돌파할 수 있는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급적인 측면을 봤을 때는 요것도 단기적으로는 외국인의 수급이 그래도 눈에 띄게 들어오는 부분, 요것도 긍정적인 부분이 어느 정도는 있다. 지금 개인은 일방적으로 매도하고 있고 외국인은 매수하고 있는 포지션, 요것도 나쁘지 않은 흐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다음 화신정공 보겠습니다. 화신정공, 어, 지금 흐름 괜찮죠. 이렇게 지우고 저점을 점점 이렇게 높아지고 있는 흐름은 분명히 좋은 흐름이라고, 어, 많이 말씀드리고, 고점도 일정하게, 어, 일정한 기울기로 이렇게 상승하는 부분, 그리고 중간중간에 overshooting이 나오는 구간이 있었지만 요 추세 안에서 그래도 계속 움직이고 있다는 거는, 어, 긍정적이라고 생각하고, 지금 단기적으로 약간 조정받으면서 이십일 선 한번 지지받고 살짝 올라왔는데 요 구간 만약에 이탈하는 모습 나오면 다시 한번 요 하단 추세선 육십일 선 거의 일치하죠. 육십일 선 가격대 대략 지금 천칠백사십 원 구간에, 어, 올 것 같아요. 만약에 조정이 나온다면. 그러면 요런 구간에서 이탈하지 않고 반등 나오면서 이렇게 다시 한번 추세선 파동 그리면서 올라갈 수 있는지 확인. 그리고 요번 위치에 지금 정배열 상태를 만들었기 때문에, 완전 정배열을 지금 단기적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어, 이십일 선 지지받고 올라간다 해도 뭐 전혀 이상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일 선 지지 여부와 그리고 떨어진다면 천칠백사십 원 지지할 수 있는지 확인하시고, 올라갈 때는 요 추세선 위로 다시 한번 overshooting 가격 대략 저항 라인 천, 딱 이천 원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이천 원 다시 강하게 돌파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지 이런 여부들 체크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습니다. 이런 중간중간에, 어, 윗꼬리 달린 부분 아직은, 어, 완전히 긍정적이다라고는 볼 수 없을 것 같아요. 윗꼬리 달고 점점 올라가고 있는 캔들이 올라가고 있으면 괜찮은데 지금은 살짝은 조정받고 있는 모습이니까 조금 더 지켜보면서 역시나 지지 저항 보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그리고 수, 수급 봤을 때는 어, 수급도 그리 나쁘지 않죠. 이렇게 외국인의 강한 매수세가 이렇게 강하게 들어와 있다는 부분은 어, 단기적으로 긍정적인 부분, 개인은 약간 매도하고 있다. 이런 부분은 어, 수급적인 부분은 이것도 어, 충분히 괜찮은 흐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우수에이엠에스입니다. 이것도 제가 굉장히 많이 말씀드린 종목 중에 하나인데 중간중간에 이렇게 매집의 형상이 들어와 있다는 거 분명히 긍정적인 부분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뭐 쉽게 이렇게 쭉 올라가진 않았죠. 이렇게 상승 조정 상승 조정을 거치면서 올라가다가 최근에 이렇게 강한 어, 상승 구간 만들어줬습니다. 요거 이십육 퍼센트 거의 상한가까지 찍고 왔다가 어, 지금 종가는 어, 십일 퍼센트 마무리, 그리고 살짝 갭 띄운 상태에서 음봉 만들고 계속 빠지는 모습인데 요것도 지금 지지는 이십일선에서 나와주는 게 지금 그림상은 어, 베스트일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마지막 지지 라인은 요번에는 어, 이백사십일 선 깨지 않는 선, 요 가격대 대략 어, 삼천백오십 원 정도 되네요. 요 가격대 이탈 하-, 빠지더라도 조정 나오더라도 이 가격대를 빠지면 이 순간에 이제 세력이 이제 모든 어, 수익 실현하고 빠지는 그림이다라고도 어, 해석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거래량이 잘 들어오면서 윗꼬리가 달렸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 지지라인 일 차적으로는 이십일선 지금 가격대 대략 어, 삼천삼백팔십 원 요 구간 지지하는지, 그리고 아래로 더 빠진다면 이백사십일 선 삼천백오십 원 지지하는지 확인하면서 매매하면 좋고, 뭐 더 올라간다면 역시나 저항라인 요런 구간들 어, 삼천구백 원, 사천삼백육십 원 돌파할 수 있는지 확인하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급 봤을 때는 어, 수급 일단 오늘은 약간 안 좋았네요. 오늘은 약간 개인이 매수세와 외국인은 매도했다는 게 보이고, 그래도 전체적으로 어, 외국인 또 약간 매수를 하고 있는 포지션이었다가 오늘 매도 어, 요런 거니까 왔다 갔다 하고 있으니까 요거 어, 수급보다는 역시나 요거 지금 지지인지 저항을 돌파할 수 있는지 요 여부를 따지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미래컴퍼니입니다. 어, 미래컴퍼니 어, 지금 위치에서 한번 봤을 때 어, 지금 지지라인이 요렇게 형성이 돼 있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최근에 이렇게 반등 나오려는 흐름이 잡힙니다. 그리고 음, 잠시만요. 요것도 크게 상승했다가 조정을 길게 줬고, 그리고 다시 한번 반등하려는 추세에서 이십일선 돌파 나오려고 하다가 지금 약간 꺾여서 떨어지는 모습은 분명히 안 좋은 모습입니다. 이렇게 강하게 상승했던 종목이 반등 나올 때 이평선 저항 돌파 못하면 오히려 빠지는 경우가 많더라. 이런 패턴이 반복될 수 있고, 결국에는 지지라인 삼만 팔백오십 원 이탈하면 오히려 더 큰 급락 나올 수 있으니까 요 가격대 꼭 확인해 주셔야 되고, 그 다음 저항 라인 어, 요 앞에 지금 지지 받았던 구간이 저항 라인이죠. 삼만 사천팔백 원 요 구간을 다시 한번 재돌파할 수 있는지와 지금 육십일선 위치 삼만 칠천사백 원, 그 앞에 매물대 있는 구간 삼만 구천이백 원, 그 위로는 사만 이천육백 원까지 요 가격, 아, 사만 이천이백 원이죠. 사만 이천이백 원까지 저항이 꽤나 촘촘히 있다는 거 확인하시고, 지지라인은 반드시 삼만 팔백, 삼만 팔백오십 원 이탈해서는 안 된다. 이 부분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급적인 측면 봤을 때는 어 요것도 약간 개인과 외국인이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인데, 그래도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외국인이 매수했었던 모습은 어 좋으나 오늘 약간 개인의 매수가 강했고 외국인의 매도가 강해서 약간 추세가 꺾일 수도 있다. 이런 것도 보이니까 이것도 어 수급도 중요하지만 역시나 이 추세 지금 지지라인 특히나 삼만 팔백오십 원 꼭 지켜주시는지 꼭 지켜주는지 확인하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